원로 목사님과 사모님, 하나님께서 이렇게 위로하여 주시고 또 큰 고난을 겪으셨지만 오히려 저희들에게 항상 기뻐하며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해야 된다는 교훈을 허락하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그 교훈들을 말씀에 새기며 항상 저희들이 목사님과 사모님을 위해서 적은 기도이지만 진실된 마음으로 정성껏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하옵고 바랍니다.
아멘.
우리 목사님, 사모님 연약한 육체를 강건케 하셔서 장수와 평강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또한 새로운 <clears throat> 자택이 건축되는 모든 과정을 하나님이 지켜주셔서 더 이전보다 더 편안하시고 안락한 삶을 살아가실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옵고 바랍니다.
아멘.
또 두 아드님과 가정과 자녀 위에도 함께하여 주시고 <clears throat> 늘 하나님과 동행하시며 주님 뜻대로 평생을 살아가시는 두 분 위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저희들도 와서 목사님 사모님의 귀한 사랑을 받고 갑니다. 그 사랑을 잊지 않고 늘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나의 종이 아버지 앞에 간구합니다. 우리 이웅석 전도사님, 우리 이 목사님, 이철준 목사님, 아버지 목사님의 뒤를 바라보면서 그 길이 바른 길임을 깨닫게 하시고 따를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또 우리 전도사님과 사모님 함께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늘 간구하며 그 길을 따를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세상 사람들처럼, 세상 목사들처럼 아버지 하나님, 교회 부흥을 위해서 원칙을 훼손하는 일이 없도록, 아버지 말씀을 저버리는 일이 없도록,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길을 저버리는 일이 없도록 항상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특별히 또 슬하에 두 아들을 주셨사오니 그 아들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잘 양육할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께서 또 사랑하는 귀한 아버지 하나님의 종들이 또 사랑하는 아들, 딸들이 가는 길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옵소서.
아멘.
다시 만날 때까지 아버지 하나님께서 항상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남쪽이야 구석에?
은혜.